안녕하세요. 신안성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우종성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초 신년기획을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포커스기획, 그 다음에 현재 농지기획 시리즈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농지기획 시리즈 여덟 번째 사항 차트로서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토지 투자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부동산으로서 농지 투자가 주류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농지 투자의 부수적인 면, 부수적인 혜택도 챙겨보시라고 연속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간혹 농지 투자 중에서도 농지연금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농지연금에 대해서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농지연금은 농지은행에서 신청을 받습니다. 농지은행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규정과 농지법령, 농지법, 농지법 시행령, 농지법 시행규칙에 나오는 것과 농지은행의 홈페이지의 규정을 합산해서 제가 요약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농지연금을 받는 요건, 만 육십 세 이상 농지 소유자, 농사 경력이 오 년, 과거 지역근거하고 현재 지역근거하고 합산해서 오 년 이상이면 되고, 반드시 농지에만 된다. 전답 가수원. 사는 데는요, 농지 소재지에 살거나 농지 소재지 연접지에 살거나, 행정상 연접지요. 그 다음에 농지 소재지로부터 직선거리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거주를 하면 되고, 이 년 이상 현재 농지가 보유해야 돼요. 피상속인, 상속받는 사람 보유기간까지 합쳐서 이 년, 현재 농지가 이 년 이상 보유를 했으면 됐고요. 그 다음에 제외농지 가입 요건은 까다롭지 않습니다. 제한물건, 가압류, 가처분, 담보권이 설정되면 안 돼요. 저당권. 저당권은 예외적으로 백분의 십오까지 허용을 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담보농지가 감정평가를 했을 때 이억이에요. 이억에 대해 십오 퍼센트, 삼천만 원 건저당권까지는 허용을 한다. 그런 것입니다. 이억의 연금을 받는 농지는 삼천만 원까지 건저당권 설정이 돼 있더라도 연금을 받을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공동소유농지는 안 돼요. 본인하고 배우자 빼놓고는 본인과 배우자가 공동소유되는 관계없는데 그 위에 제삼자가 공동소유된 농지는 안 됩니다. 경공매로 이천십팔 년 이후에 취득한 농지는 안 됩니다. 지급 방식은 종신형, 죽을 때까지 하는 거. 전후 후박형이 있어요. 전 앞쪽은 칠십 퍼센트 후하게 주고 뒤쪽은 박하게 적게 받는 거. 그 다음에 농지연금 받는 것 중에서 일시불로 삼십 퍼센트 받는 것도 있고요. 기간 정액형 오 년, 십 년, 십오 년 있습니다. 이러한 농지연금의 장점은 배우자가 승계가 가능합니다. 남편이 죽으면 자기 부인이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농사를 지으면서 직접 경작을 할 수 있고 임대도 줄 수 있습니다. 재산세도 감면이 됩니다.
농지 통장에 월 백팔십오만 원까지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는 압류를 못합니다. 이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 연금 채무 상환 시 부족액 미청구라는 게 있죠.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은 농지연금을 받는데 이억짜리 담보농지야. 그래서 나중에 나중에 어떤 이유로 기간이 만료됐거나 어떤 이유로 처분을 할 경우에 못 갚아서 처분을 할 경우에 농지연금을 실제 처분했더니 이억짜리 담보농지가 일억 팔천이 나왔어. 그러더라도 추가로 청구를 하지 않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 얘기. 이 얘기는 거꾸로 말하면은 이 농지연금은 뭡니까? 농지연금을 수령하는 순간 채무자가 되는 거예요. 채무자, 채권자가 아니고요. 대출상품이에요. 농지연금은 뒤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규정에 나와 있는 것을 제가 앞에 요약을 한 부분이고요. 이거는 규정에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이것도 방금 설명한 장점에 대해서도 규정에 나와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재밌는 거, 재밌다기보다는 잘 보셔야 될 것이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만 육십 세 되는 김갑돌이라는 분이 나이가 드셔가지고 농사를 못 져. 천평이 있어. 담보 평가를 했더니 평당 이십칠만 원, 천평 이억 칠천이야. 농지연금에 집어넣었어. 집어넣었더니 난 죽을 때까지 농지연금을 받을 겁니다 했더니 한 달에 구십일만 칠천구백삼십 원을 준답니다. 어, 그러니까 얼찐 보니까 자식들 뭐 용돈도 제대로 안 주고 하니까 너들한테 물려줄 것도 없이 나는 이거 가지고 내 생활비하고 죽을 때까지 쓸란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 제가 이걸 거꾸로 확산해, 한, 환산해 보니까 어, 연으로 따지면 한 사 퍼센트 정도의 금리를 주는 것 같아요. 지금 일 년짜리 정기예금이 이 퍼센트 후반대입니다. 이 점 오, 이 점 칠, 이 점 팔인데 그에 비하면은 연 사 퍼센트를 주니까 어, 괜찮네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제가 이 금리 부분을 굳이 환산할, 할, 해서 정기예금과 비교하니까 그런 것이죠. 이 자체는 농지연금의 기본적으로 예금 상품이 아니고 정기예금이 아니고 대출 상품입니다. 대출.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나중에 만기가 돼가지고, 만기가 되라는 것은 뭐냐 그러면은 내가 대출 상품을 만기가 돼가지고 기간제로 했을 경우 십 년만 대출받고 연금을 받고 그 다음부터는 안 받을래. 갚을 경우에 중, 중간에 갚을 경우는 여기에 자기 받아 먹었던 원금 플러스 이자에다가 가산금까지 합쳐서 갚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상당히 그 부담을 느끼죠. 채무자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이제 문제는 뭐냐 그러면은 이런 농지는 개발지에서는요, 하루가 다르게 땅값이 일 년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오릅니다. 근데 앞에 굳이 환산을 해보니까 뭐 사 퍼센트 정도로 주는 것을 일 년에 땅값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오르면 훨씬 더 손해겠죠. 그렇기 때문에 농지연금의 실효성이 없다는 겁니다. 그 뒷부분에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그래도 나는 자식들한테 안 물려주고 이 갖고 있는 농지 땅 가지고 처분해서 연금 받아 먹고 죽을 때까지 살란다 라고 했을 때는 등본, 부동산 종합증명서, 경영체 확인서, 농지원부 이런 거를 가지고 농지은행에다가 신청을 하시는데 인터넷으로 부동산 종합증명서를 떼시, 떼서 첨부를 하시면 됩니다. 부동산 종합증명서는 이렇게 돼 있어요. 등본하고 부동산 종합증명서하고 기본적으로 지금 말씀드렸던 농지 원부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신청하는 거는 수월하고요. 쉽고요. 자, 기본적으로 한국농어촌공사 농지관리기금 시행규칙에 다 농지의 범위 다 나와 있고요. 백분의 십오라는 거 나와 있고요. 어떻게 어떻게 평가하는 게 법령에 다 나와 있어요. 한국농어촌공사 농지관리기금 시행령에 다 나와 있고요. 오 년 이상 어쩌고 저쩌고 제가 얘기한 거 다 법령을 요약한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농지연금을 신청하는 법에 다 나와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슈가 이겁니다. 농축산신문에 재작년도에 나온 기사이긴 한데 한 국회의원이 농지연금의 실태에 대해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의 데이터를 보니까 국정감사에서 전국의 대상 토지 농지의 가입률이 삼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왜 그렇게 했어요? 뒤에 설명할게요. 자, 삼 점 사 퍼센트인데 그나마 해지율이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열 명 중에 세 명이 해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이유가 방금 설명드렸던 대로 매매 때문에 땅값이 더 올라가는데 농지연금 그거 몇 프로 타먹자고, 예? 땅값이 훨씬 더 오르는데 그 다음에 농지연금을 받던 분이 사망을 했더니 배우자가 안 받고 땅값 팔겠대. 그 다음에 기간제로 받다가 중간에 해지하거나 만료 여부를 가리지 않고 이율, 기본적으로 농지연금 대출상품이라 그랬죠. 갚으려 그러니까 자기 먼 것에다가 이율하고 가산금리까지 물어야 돼. 이러니까 비현실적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실질적으로 에, 농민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그 자본주의긴 하기, 하지만은 그 농지연금은 그 농지연금보다는 농지로 인해 가지고 어, 가격 상승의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 자, 그래서 농지연금이 시골에 엄마 아버지가 농지연금을 가입하고자 한다 그러면 자식들이 용돈 좀 많이 드리세요. 그러면 농지연금을 농지로 나중에 물려 상속받으면 훨씬 더 큽니다. 특히 개발지에서는 대박 날 수도 있습니다. 자식들이 용돈을 안 주니까, 적게 주니까 쓸 돈으로 그냥 자식한테 안 물려주고 나는 농지연금에다가 넣어놓고 죽을 때까지 다 쓰고 농지, 농지를 그냥 농어촌공사에 주겠다 라고 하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현실적입니다. 비현실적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현실적으로 좀 고려를 해서 이율을 높이거나 여러 가지 방안을 고려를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현실적으로 도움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농지연금이 한때 그런 부분이 많이 이슈가 돼가지고 농지연금에 대해서 하신 물어보시고 한때 관심을 가졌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많이 떨어진다. 유의하셔서 자식분들이 잘 부모님을 챙겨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고 오늘로서 농지연금 기획 시리즈 여덟 가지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다음 주부터는 핫 이슈에 대해서, 안성의 핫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